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세입자가 계약 해지 합의에 번복한 경우 대응 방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흔한 일은 아니지만 주택임대차에서 계약기간이 끝나기 전 세입자와 집주인 간의 합의로 계약이 조기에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합의로 인한 조기 계약 해지는 법률상으로도 문제가 없지만 합의 당사자인 세입자가 합의사항 무효를 주장한다면 상황은 간단치 않습니다. 임대차 관계에서는 계약 당사자의 합의가 법률을 앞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 서로 간 합의로 계약이 조기에 해지된다면 계약서상 계약 날짜가 남아 있더라도 법률상 합의 날짜가 효력을 갖게 됩니다. 이 경우 세입자의 마음이 바뀌어 조기 해지를 번복한다면 법률상 근거가 없어서 집주인은 명도소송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법률 용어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명도소송이란 건물주가 세입자를 상대로 건물을 비워달라고 청구하는 소송을 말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조기 계약 해지 합의에서 흔히 발생하는 분쟁에는 당사자 중 한 명이 합의를 번복하며 본래 계약서상 내용을 지키라고 주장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미 합의된 사항을 한 사람이 독단적으로 번복하는 건 법률상 타당하지 않습니다. 물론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집주인과 세입자는 계약서상 표기된 계약 기간을 지켜야 하지만 서로 간 합의가 있다면 합의사항이 법률을 앞서기도 합니다. 즉, 본래 계약서상 계약 기간은 1년이 남아있지만 서로 간의 합의로 6개월 전 해지를 하기로 합의했다면 법률상 계약 기간이 끝나는 날은 6개월 이전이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세입자는 합의된 날짜에 집을 집주인에게 반환해야 하는 명도 의무가 발생하며 이를 지키지 않는다면 위법에 해당하므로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게 됩니다. 반면 세입자는 본래 계약 기간이 남았는데도 왜 법적인 책임을 져야 하는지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약관계에서는 의사의 합치가 법적인 효력을 갖게 됩니다. 가령 A가 어떤 조건을 제시하고 B가 이에 동의했다면 의사의 합치로 본다는 말입니다. 이후 B가 이를 번복하기 위해 다른 조건을 제시했지만 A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의사의 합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법적인 효력이 생기지 않고 합의된 부분만 효력이 발생하는 원리입니다. 다만 서로 간의 합의로 계약이 조기에 해지될 때에는 집주인의 입장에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 경우 서로 간의 합의가 되었다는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만약 합의에 관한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면 법원에서는 계약서상 기간을 우선하기 때문에 집주인에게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합의에 대한 증거로는 합의 시에 나눴던 통화 녹취, 카톡, 문자메시지 등을 활용하고 계약서 상에도 합의에 대한 부분을 남겨 당사자가 각각 서명을 남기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한편 세입자가 보증금 반환을 거부해 소송 진행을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 이에 관한 대비도 필요합니다. 집주인과 세입자는 동시이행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동시이행이란 동시에 의무를 지켜야 한다는 뜻으로 계약이 끝날 때 세입자는 집주인에게 집을 반환해야 하는 명도 의무가 있고 집주인에게는 전세금 반환 의무가 생깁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소송 절차를 어렵게 만들기 위해 집주인의 보증금 반환을 거부하는 사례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경우 집주인은 공탁제도를 이용해야 합니다. 공탁이란 보증금을 공탁기관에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세입자가 고의로 공탁금을 받지 않고 있지만 법률상 지정된 기관에 보증금을 임시로 맡김으로써 집주인의 보증금 반환 의무를 다 이행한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입자가 계약 해지 합의에 관해 번복한 경우 대응 방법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조기에 계약 해지에 관한 합의를 했다면 법률상 합의 날짜가 계약 종료일이 된다는 것이고요. 합의 날짜를 어긴 세입자에게는 명도소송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임대차 관계에서 합의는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법률적인 효력이 발생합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명도소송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명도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비용 안내 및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메뉴에는 명도소송 비용에 대한 설명과 함께 하단부에 1대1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을 원하실 때에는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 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